프로농구 울산 현대모비스가 양동근 감독 체제로 팬들 앞에서 첫 경기를 열었습니다. 시범 경기였지만은 팬들의 반응은 정규 시즌 못지않게 뜨거웠습니다. 이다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프로농구 정규리그 개막을 앞두고 울산 현대모비스가 홈구장에서 가진 첫 시범 경기. 무엇보다 팬들의 시선은 새 사령탑 양동근 감독에게 쏠렸습니다. 선수 시절 현대모비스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양 감독이 지휘봉을 잡고 팬들 앞에 처음 나선 자리. 양동근 감독의 선수 시절 유니폼을 입고 응원하는 팬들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항상 모비스라면 양동근이라는 존재가 절대적이었기 때문에 언젠간 감독으로서도 우승을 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는데.
양동근이라는 이름이 주는 무게만큼 이번 시즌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도 한층 높아졌습니다.
생각보다 너무너무 잘하고 있고 또 이제 멤버들이라든지 선수들이 많이 바뀐 만큼 더 잘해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시범 경기에서 우승 후보 부산 KCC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팬들의 열기도 더욱 달아올랐습니다. 시범 경기를 치른 양동근 감독은 본격적인 시즌을 앞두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부담감이 많죠. 부담감도 많고 또 우리 선수들이 더 나은 팀을 만들기 위해서는 또 저의 역할도 중요하고 코치들의 역할도 중요하기 때문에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팀을 만들 수 있도록 선수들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오는 28일 대구 한국가스공사와 마지막 시범 경기를 치른 뒤 다음 달 3일 원주 DB와의 홈 개막전에서 양동근 감독의 공식 데뷔전을 갖습니다. 새 사령탑과 함께한 기분 좋은 출발이 정규리그에서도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이다은입니다.